오른쪽 도로입니다.
저 멀리 보이는 래미안 원베일리 아파트. 로고 불빛이 맛이 좀 간 것 같아요.
200m 이후 국립현충원 이수 교차로 방향으로 좌회전입니다.
A자가 좀 이상합니다. 첫 번째 A자. 드디어 가림막이 다 철거되었다고 해서 공사 상태가 어떤지 확인하러 나왔습니다. <gasps> 어머나,
잠시 후 현충원 방향으로 좌회전입니다.
상가가 불이 다 켜졌네요. 드디어 상가 1층 불이 켜졌는데 위에는 모르겠네요. 위에는 뭐 공사 한 대 안 한 대 좀 다른 것 같아요. 좀 그랬죠. 좀 며칠 전에 보니까 막 도로 사정도 뭐 좀 개판이었고 그랬는데, 야, 그 며칠 사이에 다 공사가 끝났을 것 같아요. 다 끝났을 겁니다, 아마. 그냥 뭐 해야 되면 또 휘리릭 하는 뭐 그런 것 같아요. 자, 원베일리 공사 현장 이제 진짜 입주 이제 뭐 3일 남았나? 그렇죠. 와, 금방이네요, 금방. 봅시다. 아직 도로변 아직 공사 중이네요. 아직 공사 중입니다. 아직 공사 중이라서 이게 공사가 다 도로가 안 될 것 같긴, 안 될 것 같다는 얘기가 있는데 진짜 안 될 것 같네요.
200m 이후 신반포로 19길 방향으로 우회전입니다.
아마 도로 상가는 좀 아직도 지금 옆에 지나가다 봤는데 좀 그러네요. 상가는 뭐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게 있었는데 진짜 안 되나 봅니다. 안 되는데 어떻게 준공이 떨어질라나. 하여간 이게 누구 말도 믿을 수가 없는데 준공하는 날 가봐야지 알 것 같아요. 뭐 휘리릭 대충이라도 해놓고 준공할 것 같기도 하고 어떻게 될지 뭐 아무도 모르죠.
잠시 후 신반포로 19길 방향으로 우회전입니다.
이쪽 앞에도 아직 공사가 덜 됐네요. 이쪽은 안 됐네 아직. 여기 주민센터 문화시설 있는데
200m 이후 오른쪽에 목적지가 있습니다.
그쪽은 아직 안 됐고, 아파트 쪽은 뭐 펜스가 다 쳐졌다라는 얘기가 있어서 한번 와봤습니다. 펜스가 정말로 다 쳐졌네요 이제. 요 앞길은 이제 개통이 됐네요. 뭐 물론 자재들이 막 놓여 있긴 합니다. 아마 이곳저곳에. 아이고, 좀 그렇네요. 깨끗하게 청소도 하고 깨끗하게 뭔가 좀 해놔야 될 것 같은데, 어쨌든 사람들이 걸어갈 수 있게 해놓은 것 같아요. 걸어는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차들도 저기에서 나오는데, 저기 일하시는 분들 차량이겠죠 뭐. 지상은 아직 못 들어간다는 얘기가 있는데, 열심히 뭐 공사도 하고 진짜 완전 마무리, 이게 완전히 우리나라 뭐 저거 같죠. 저거 시험 바로 전날까지 열심히 막 그냥 그때 가서 공부하는 뭐 그런 거를 같아요. 한참 동안 뜨뜻미지근하게 하다가, 난 여기가 좀 마음에 안 들어요. 여기서 바로 직진함, 왜 도로가 이쪽으로 안으로 이렇게 됐는지. 아유, 뭔가 그래도 이것도 늘어난 거예요. 이게 처음에는 이걸 한 차선 없애려고 막 그랬다가 이게 그나마 이렇게 좀 바뀐 겁니다. 이게 하여간 좀 어처구니가 없어요. 이게 사람들의 이 이기심이라는 게 이게 뭐라 해야 되지? 진짜 그렇습니다. 사람들의 이기심이, 극도의 이기심이 이제 발현된다고 해야 되나? 야, 어쨌든 원베일리 이제 내일부터는 단지 안에 막 걸어 다닐 수 있답니다. 여러분들도 내일 막 와서 단지 안에 걸어 다녀 보세요. 잠시. 야, 불이 드문드문 켜져서 켜진 데들은 이제 막 공사, 아직도 마무리 공사 하는 거야 이게. 일단 여기 걸어갈 수 있네요. 저기 사람들 걸어간다. 저도 한번 걸어가 봐야겠습니다. 뭐 저 사람 공사하는 사람들인가? 뭐 굳이 걸어갈 필요는 없죠 뭐. 근데 어쨌든 어휴, 어우, 광각, 광각, 광각. 어쨌든 LED 조명이 이쁘네요. 이 불이 여기까지 다 가는 거겠죠? 안 가는 건가? 좀 저까지 가야 될 것 같은데. 좀 그렇죠. 좀 그지 같아. <laughs> 저까지 한번 걸어가 보겠습니다. 왔으니까 한번 걸어가 봐야지. 저까지 한번 걸어가 보겠습니다.
야, 내일부터는 단지 안에도 걸어갈 수 있다니까 여러분들도 많이 와보세요. 아우, 아리팍이 더 이뻐졌네. 이게 동간 간격이 아리팍하고 엄청 떨어졌어요. 옛날보다 훨씬 많이 떨어졌죠. 와, 이 아리팍이 수혜를 받은 것 같아요. 아리팍이. 아리팍은 보세요. 아파트 단지 간의 간격도 넓고, 여기는 비좁아. 없어. 공간 틈이 없어. 빽빽한 그 닭장 아파트. 제가 보기에는 아리팍이 진짜 좋은 아파트 같아요. 좀 이제 벌써 7년이나 된 오래된 아파트긴 하지만 저 앞에 있는 래미안 퍼스티지는 정말 오래된 14년 된 진짜 완전 고물 아파트? 진짜 옛날 아파트죠. 세상이 그냥 14년이 뭐같이 흘러갔습니다. 주민회의실? 아유, 주민회의실이 아니에요. 그게 동대표 회의실이지. 일반 주민은 없습니다. 주민이라는 탈을 쓴 사람들이에요. 여러분들도 억울하면 동대표 하세요. <laughs> 동대표라고 하면서 주민이라고 하지는 않을 거야. 본인이 동대표라고 하겠지. 생활지원센터. 그러니까 사실 앞쪽에, 맨 앞쪽에 있어야 되는데 맨 뒤쪽에 있어. 왜냐면은 쓰잘데없이 찾아오지 말라는 거죠. 앞에 있으면은 사람들이 방문하기 쉬운 만큼 사람들이 더, 어휴, 열심히 공사 중입니다. 더 아직도 시멘트 냄새가 나요. 더 자주 왔다 갔다 하면서 괴롭히기 때문에 이제 피하는 거죠. 적당한 위치에 피한 것 같습니다. 근데 일단 들어가는 문은 저희보다 나은 것 같아요. 어디야? 아니, 아크로 리버파크는 반지하인데 거기에 비해서는 저쪽은 정말 좋은 것 같고요. 이쪽은 반지하네. 이게 아리팍 높이에요. 이게 작은 도서관이에요. 여기 내려가 가지고 반지하. 아유, 저까지 걸어가 보자. 그냥 오다 보니까 그냥 운동하는 것 같네. 운동. 운동하려고 온 거 아닌데 이거 찍으면은 그냥 운동되는 거야. 이 단지가 하도 커가지고 한 바퀴 도는데 1시간 걸려요. 아유, 힘들어라.
1시간까지는 안 걸리는데 그냥 외곽을 한 바퀴 돌면 아마 30분 걸릴 겁니다. 이것저것 찍으면서 제가 왔다 갔다 했으니까 그때 1시간 걸렸는데 1시간은 안 걸리고 50분? 지금도 여기 들어간다고 누가 제지할 사람은 없네요. 그냥 들어가도 되긴 되겠어요. 어휴, 뭐 들어가서 뭐 볼 건 없고 저 앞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냥. 아유, 이제 뭐 맨날 살 텐데 뭐 안 그렇습니까? 저는 8월 31일부터 그냥 8월 31일 날 딱 정확하게 입주를 해가지고 놀아야 돼. 아유, 모르겠다. 어쨌든 그거 걸어가 봅니다. 아유, 어휴, 관각. 작은 도서관 원. 작은 도서관이 몇 군데 있나 봐요. 어머나, 여기 파여졌네. 원래 그런가 보다. 어쨌든 공사가 이게 완벽하게 딱 깔끔하게 마무리해야지 말이야. 그지같이. 개그지 아파트. 아유, 이게 문화시설 참 어떤 사람한테는 좋고 쓰는 사람한테, 안 쓰는 사람한테는 뭐 아무 상관이 없는 거죠. 이렇게 돼 있군요. 이렇게 개그지 아파트. 야, 아직도 뭐 이 공사하려면 1년 걸리겠다 이거. 저기 상가 잘 될라나? 상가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쪽으로는 가면은 안 될 것 같아요. 개구멍으로 나갑니다. 개그지 아파트니까 개구멍. 자, 개구멍을 나왔어요. 개그지 아파트에 살려면 개구멍을 잘 다녀야 될 것 같아요. 우와, 이게 뭐야. 바람을 넣어가지고 이렇게 올려놨나 봐. 와, 소리가 난다. 어휴, 이건 뭐야. 이게 주민센터인데 주민센터 공사 완공하려면 아직 멀었어. 왜 이런 작은 건물이 공사 기간이 이렇게 오래 걸리는지 모르겠네요. <clears throat> 이쪽으로는 아무래도 가면 안 될 것 같아서 길거리로 가겠습니다.
야, 상가도 가보겠습니다. 예, 어떻게 사람이 어떻게 지나가라고. 이쪽으로 갈까? 어디로 갈까요? 고민 중입니다. 아니야, 그냥 걸어갈래. 이렇게 걸어가면은 차들이 사람을 피합니다. 아니, 차들이 사람을 피하죠. 뭐야 저거 미친. 오늘 옷을 잘 입었어요. 주황색으로 입고 있으니까 사람이 너무 잘 보이지. 자, 원베일리 스퀘어, 원베일리 스퀘어. 제가 이름을 지었어요. 원베일리 스퀘어라고. 아싸. 자, 1층 뭐 불이 들어왔어요. 드디어 1층에 불이 들어왔습니다. 야, 이거 여기 진입로인데 이 주차장 들어가 있냐고. 이사해야 되는데 이사 못하겠네. 이거 큰일 났다. 야, 이거 어떡하냐. 이사도 못하고. 이거 뭐 일이라도 하겠어 이거? 안에 도배도 안 해놨네 이런. 야, 이거 8월 31일날 입주하겠어? 야, 입주하겠냐고. 입주 될까? 야, 위에 층은 그래도 여기는 은행 자리야, 은행. 2층은 그래도 도배는 해놨네. 근데 이 도배하는데 하루뿐이 안 걸려, 사실. 하루도 안 걸려. 될지도 몰라. 기대해보세요. 근데 여기 왜 막아놨을까? 왜 막아놨을까요? 야, 다들 사람이 다닐 수 없게 이렇게 공사 현장이 그냥 완전 개판 5분 전입니다. 예, 이렇게 그 공사를 허가해 주는 거에 이게 말이 되냐고. 이게 여기 앞에 사람 다니는 길을 해놓고 공사를 하도록 해야지. 그쵸? 야, 차가 앞으로 오고 있습니다. <laughs> 야, 이래가지고 되겠습니까? 이래서 어? 이렇게 해가지고 되겠냐고. 이렇게. 여기도 아직 다 안 했네. 멀었다 멀었어. 큰일 났어요. 큰일. 큰일 났습니다. 원베일리 상가 큰일 났어요. 야, 여긴 도로인데 도로도 막아놨어, 인도를.
야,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야, 상가 이거 입주하겠냐? 어? 누가 상가를 갖다가 입주를 아직 못하게 이렇게 해놨대. 이거 준공 안 되겠다. 야, 이거 큰일 났다. 야, 이거. 어? 준공 안 되겠네, 이거. 아이고, 큰일이야, 큰일. 야, 이거 준공 되겠냐, 이거? 어? 집도 이게 됐겠어, 이게? 야, 이거 우리 입주 못하겠다. 야, 큰일 났다. 야, 저거 알아, 저거. 저거 봐, 저거. 어? 저거 뭐야, 저거. 쓰레기야, 저거. 아이고, 저거 봐라, 저거. 저거. 어? 저, 얘 입주 다 했다. 야, 이거 입주 못한다, 야. 이거 봐, 이거 입주가 되겠냐고, 이거. 여기 들어가지도 못해, 이거. 어? 여기서 사람들이 지나가서 저 아파트 가야 되는데, 이거, 어? 연결 통로도 아직 공사도 완공도 안 하고. 야, 이거 준공 다 못하겠다, 야, 이거. 큰일 났네. 아이고, 큰일 났다. 준공 못한다, 이거. 준공 해주겠어, 이거? 준공 못해, 이거. 이거 한 달 걸리겠다, 야, 이거. 어? 아이고, 이거 보세요, 이거. 어? 이게 되겠냐고. 이거 준공 못해, 이거. 어? 이 아파트와 상가 동시에 준공이래. 근데 이게 안 되는데 이게 준공 되겠냐고. 안 되지. 어? 직무대행님께서 얘기하셨어요. 아파트와 상가 동시에 준공된다. 동시에 준공이 안 될 수가 없다. 하나가 안 되면 하나 안 된다 그랬어. 그러니까 준공 안 되는 거야. 아파트도 상가도. 큰일 났어, 큰일. 자, 큰일 난 공사 현장을 보세요, 여러분들. 아이고, 큰일 났다. 준공 다 했다. 야, 이거 이게 연결 통로가 안 되는데 어떻게 준공이 되겠어? 아이고, 큰일 났다. 여기까지 반포대장 원베일리 스퀘어, 원베일리 아파트, 원베일리 아파트에서 반포대장 이었습니다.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아니, 저 아저씨 누구야? 나 아는 아저씨잖아. 아까 전화했던 아저씨. <laughs> 아저씨 어디 가세요? <laughs>